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고 그동안 모아온 돈마저 사기를 당해 집도 재산도 모두 잃었습니다. 아들, 딸 셋이나 있는데 가진 것 없는 엄마를 누구도 반기지 않았습니다. 며느리 눈치는 날카롭고 자식들조차 부담스럽다며 등을 돌렸습니다. 결국 저는 가진 돈 몇 푼 쥐고 허름한 고시원으로 향했습니다. 고시원에서도 따뜻한 시선은 없었습니다. 늙은이에 대한 차가운 눈길, 답답하고 좁은 방, 그곳에서 저는 더 큰 외로움에 사무쳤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공용주방에서 마주친 한 청년이 말했습니다.
할머니, 식사하셨어요? 저희 어머니 생각이 나서 반찬 좀 같이 드세요.
청년은 제게 반찬과 따뜻한 계란 후라이를 내어주었습니다. 저는 오랜만에 따뜻한 밥 한 끼를 눈물로 삼켰습니다. 자식들에게는 외면당했지만 낯선 청년의 따뜻한 마음이 제 노후를 잠시나마 위로해 주었습니다. 할머니를 챙긴 청년의 마음이 따뜻하다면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